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보험증권 담당하고 있는 정태준입니다. 오늘은 증권 삼월 먼슬리 자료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자료의 주요 테마는 어, 사 분기 실적에 나타나는 어, 향후 증권사들의 성장 동력, 그 성장 동력들과 그리고 그거에 따른 전략의 차별화가 나타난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일, 이월 매크로 리뷰 포함되어 있고 종합해서 최선호주 삼성증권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실적 비교 분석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성장 동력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사 분기 실적에서 뭐 순영업수익의 항목별 구성이라든지 아니면 재무제표의 항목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크게 전략은 세 가지로 부동산 피에프, 투자, 자회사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어, 부동산 피에프의 성장 동력을 두고 있는 회사는 대표적으로 삼성증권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 재무제표 항목상으로 보면 대출금 잔액하고 이엘에스 잔고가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순영업수익 항목으로 봤을 때는 순수수료 이익하고 이자손익이 성장을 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 이건 이제 부동산 피에프 exposure가 늘어남에 따라서 어, 거기서 창출이 되는 피에프 대출로부터는 이자손익, 피에프 채무보증으로부터는 순수수료 이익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의 면에서는 어, 미래에셋대우가 전통적으로 이 전략을 취해왔고, 메리츠종금증권이 기존의 부동산 피에프였다가 이제 투자 쪽으로 넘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부분에서는 이제 어, 대출금 잔액은 줄어들고 오히려 그거보다는 어, 자기 자본 투자를 좀 더 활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이제 트레이딩 상품 손익이라든지 기타 손익에서의 어, 성장이 좀 두드러지는 경향이 있고요. 이 피에프 대출금을 메리츠처럼 이제 피에프 쪽에서 투자 쪽으로 넘어오는 회사는 피에프 대출을 감소시켜야 되는 어, 그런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걸 처분하면서 여기서 매각 수수료가 들어오고 그래서 순수수료 이익에서 서프라이즈가 나는 대신 이자 손익은 감소하는 그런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회사 위주로 성장하는 회사는 이제 한국금융지주와 어, 키움증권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회사들은 일단 연결 순영업수익의 성장이 별도 순영업수익의 성장보다 빠르게 나타난다라는 것을 들 수가 있고요. 여기서 말한 별도는 증권 별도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비증권 자회사들이 크게 큰다라는 말씀인데 어, 한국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뭐 파트너스라든지 뭐 저축은행, 캐피탈, 뭐 뱅크, 카카오뱅크 이런 식으로 성장을 이끌어내는 자회사들이 포트폴리오가 되게 탄탄하게 갖춰져 있다라는 면에서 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부동산 피에프 대출의 잔액이 조금 있었는데 그거가 지금 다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사하는 바는 이제 대형화를 통해서 어, 피에프 쪽에서 성장하기는 부동산 피에프 규제가 들어온 다음부터는 좀 어려워졌기 때문에 어, 이 키움증권은 기존의 사업 모델인 brokerage 엠에스를 지키고 그 다음에 신용공여를 통해서 이자 손익을 창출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 가져갈 걸로 보이고요.
다만 여기서는 이제 자연적으로 증가하는 알오이 이외에는 딱히 성장할 여력이 별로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어, 비증권 자회사, 뭐 피이라든지 투자조합이라든지 뭐 저축은행이라든지 이런 쪽에서의 성장이 좀 더 두드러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뭐 이제 그 작년 같은 경우에 이엘에스 잔고가 많이 줄어들었고 신규 투자 여력도 아직 확보가 충분히 안 됐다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들이 선행이 된 다음에 성장 동력의 추구가 좀 더 가능해 보일 걸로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월하고 이월 매크로 리뷰, 리뷰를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일월에 거래대금이 되게 좋았습니다. 근데 이월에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했어요. 일월에 십일 점 구조 원, 이월에 십사 점 영조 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 지금 brokerage 쪽에서는 충분히 실적이 잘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신용공여 잔고 같은 경우에도 지-, 그 증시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brokerage 쪽에서 수수료와 이자에서, 어, 동시에 호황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이제, 어, 시장금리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채권평가이익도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다만 이 트레이딩 상품 손익 쪽에서는 주식평가이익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증시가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여기서, 어, 삼월에 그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라든지 뭐 이런, 어, 뭐 다시 증시가 반등한 이슈가 나온다고 하면 주식평가이익이 방어가 된다라고 했을 때 오히려, 어, 일 분기가 괜찮을 수 있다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럼 이제 전략의 차이와 매크로 환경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삼성증권을 가장 top pick으로, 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어, 지금 이제 증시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실적의 증익 안정성이 가장 뚜렷한 회사가, 어, 가장 퍼포먼스가 좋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게 이제 삼성증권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 전략의 차이에서 말씀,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부동산 피에프 위주로 성장을 하는 게 아무래도 그 이익의 안정성은 가장 뚜렷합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사 분기 때 피에프 잔액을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거기서 들어오는 이자와 수수료는 이제 오-, 올해 온기로 반영이 되면서 증익가시성은 가장 뚜렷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디엘에프 사태에도 여기는 이엘에스 잔고가 이렇게 별로 안 떨어지는 탄탄한 고객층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를 증빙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brokerage가 호황을 받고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 이엘에스 헤지 운용을 보수적으로 하다 보니까 여기서 뭐 증시라든지 금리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상품 손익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봤을 때 결국에는 성장 동력은 유지가 되고, 어, 이익의 변수가, 변동성을 줄만한 거는 좀 안정적인 편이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삼성증권이 가장 뚜렷하게 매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 뒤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